부산 기장군의 아파트 건설 사업. 여러 금융기관들이 피에프 대출을 해줬습니다. 이백억 원을 빌려준 우리종합금융. 얼마나 벌었을까요? 일 년 사 개월 만에 칠십삼억 원을 벌었습니다. 그중 이자는 이십삼억 원이고 나머지 오십억 원은 각종 수수료 명목으로 받았습니다. 연수익률로 환산하면 이십칠 퍼센트, 엄청난 수익률입니다. 부동산 활황기, 피에프 대출은 금융기관들의 황금알을 낳는 거위입니다. 피에프 담당 임원들의 연봉은 다른 임원들보다 훨씬 높습니다. 지난해 증권사 부동산 피에프 담당 임원의 연봉을 봤더니 하이투자증권 사장 육십오억 육천칠백만 원, 전 아이비케이투자증권 상무 삼십구억 사천사백만 원, 부국증권 부사장 삼십육억 구천이백만 원, 메리츠증권 사장 삼십육억 이백만 원, 유진투자증권 이사대우 삼십오억 칠천칠백만 원이었습니다. 최근 사 년간 대형 증권사 아홉 곳이 부동산 피에프 담당 임직원에게 지급한 성과급은 팔천오백억 원이었습니다. 메리츠증권이 삼천오백오십억 원으로 가장 많았고 한국투자증권은 일 년에 한 사람 평균 사억 원 넘는 성과급을 줬습니다. 증권사 임원들의 성과급은 단기 실적이 아니라 몇 년 동안 중장기 실적을 보고 주도록 정해놨지만 상당수가 이걸 어겼습니다. 나중에 부실이 드러나든 말든 일단 성과급부터 현금으로 챙겨줬습니다. 실적 경쟁과 부실을 부추긴 셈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 년에 이 브릿지 론 갖고 돈 많이 벌 때는 자기들 엄청나게 많이 인센티브를 가져갔어요. 사실은요. 연말에 보너스를. 지금 그 사람들 때문에 지금 이 사태가 났으면 그, 그 경영진 책임져야죠. 예. 왜냐면 그게 자본주의예요, 사실은. 예.
시행사들은 얼마나 벌까요? 한 시행사 내부 문건입니다. 분양이 완판되면 일조 육천억 원이 들어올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땅값, 공사비, 금융비용을 빼고도 이천육백억 원을 벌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이 시행사가 자기 돈 들인 건 사백억 원 정도, 나머지는 다 빚입니다. 자기 돈 사백억 원으로 이천육백억 원을 벌면 여섯 배 장사입니다.
시행사는 시행사대로 한 십 퍼센트 자기 놓고 구십 퍼센트 레버리지 막 줘서 어느 애는 어 막 오 퍼센트 전체 비용의 오 퍼센트밖에 안 내거든요. 그러고 막 이제 레버리지를 어마어마하게 지고 그, 어, 이상하다 그러면 그 꼴을 왜 그냥 다른 뭐 시공사나 뭐 은행들이나 뭐 금융회사들이 보고 있지 싶은, 싶은데 보면 그게 서로들에게 이익이 되는 거예요.
거대한 빚으로 지탱되는 부동산 피에프 사업. 성공만 한다면 금융기관도 시행사도 떼돈을 버는 사업입니다. 하지만 실패하면 누가 책임질까요? 부동산 피에프발 위기론이 밀려들자 정부가 구원투수로 나섰습니다. 지난 사월 금융기관 삼천칠백 곳을 모아 대주단 협약을 맺었습니다. 시행사가 돈을 못 갚을 경우 대출 만기 연장도 채무 재조정도 더 쉽게 해주기로 했습니다. 상대적으로 건실한 시중은행들이 부실 사업장에 신규 자금을 투입하는 피에프 정상화 펀드도 만들었습니다. 오월 일조 원에 이어 구월에 일조 원을 더 늘렸습니다. 여기에 더해 정부는 피에프 보증 규모도 십오조 원에서 이십오조 원으로 늘렸습니다. 정부가 보증해줄 테니 적극적으로 대출해주라는 뜻입니다. 부실이 터지면 세금으로 메꿔야 합니다.
어떤 친구는 칠천만 원을 전세 사기를 당해서 자살을 했거든요. 상대적인 부자고 리스크를 자기들이 관리하지 못한 사람들을 기업에 대해서는 지금 십오조에서 이십오조로 넣는다? 굉장한 이상한 거예요. 일 조만 이쪽에 하자고요. 그러면은 전세 사기 일억인 사람들 만 명을 구조할 수 있는 겁니다, 사실은요.
정부는 연착륙을 위한 거라고 주장합니다.
연착륙이 질서 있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최근 피에프 대출 연체율 상승세가 크게 둔화되고 리스크가 점차 완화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시장에서는 좀비들에 대한 연명책으로 받아들입니다. 부실이 나중에 터지든 말든 일단 뒤로 밀어놓는 꼴이 될 거라는 겁니다.
만기 연장해주고 이제 이자 꼬라박아라 뭐 이렇게 되는 거죠. 뭐. 결국에는 이게 시장이 풀려서 분양이 돼야 되는데 그때까지 다들 기다리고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수명 연장하는 거예요. 수명 연장. 산소호흡기 계속 달고 있는 거죠. 뭐. 최악이 지났다가 아니고 최악은 피하고 있는 거죠 지금.
한 신용평가사는 이런 대출 만기 연장 실태에 대해 부동산 경기가 회복된다면 도움이 되겠지만 경기 회복이 지연될 경우 이자 부담 증가와 사업성 하락으로 최종 손실 규모가 커진다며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정부는 옥석을 가리고 있다며 위기 가능성이 있는 사업장 백팔십칠 개 중 서른다섯 개가 정리됐다고 밝혔습니다. 서른다섯 개면 전체 피에프 사업장 삼천육백 곳의 일 퍼센트입니다.
안 망하니까요. 네, 덜 망하니까. 나쁜 애들이 좀비처럼 살아있으니까. 그 강제로. 그건 시장이 아니죠. 퇴출돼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부동산은 제가 강조하지만 퇴출돼도 된다. 땅이 남기 때문에. 그러면 그 땅이 누군가 싸게 사서 다시 공급해서 그게 공급을 더 원활하게 만들어서 오히려 주택시장을 더 원활하게 만드는 상황이라니, 이라는 거죠. 그 우리가 할 일은 뭐냐면 장기적 차원에서는 구조조정이 필요하다. 그래야 경착륙이 안 돼요.